지금부터 2015학년도 교회학교 졸업자들에 대한 수료증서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호명되는 대표 학생들은 강대상 위로 올라오시고 졸업 대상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유치부 졸업자 대표 김현준, 강현우, 김민서, 김서연, 김유진, 김정원, 김하경, 문예진, 서동후, 성승훈, 박민서, 박주미, 유혜림, 양희진, 이다연, 이도현, 이시온, 이지은, 이혜인, 장서윤, 조신영, 최은찬, 최지우, 최지후, 피온유, 한성효, 황윤서. 예, 우리 김현준 학생 올라와 주시고요. 초등부 졸업자 대표 황예나 학생, 구본준, 권민정, 권유리, 김다희, 김서영, 김예은, 김은효, 김주영, 김준혁, 김혜안, 노종현, 박설희, 박재영, 박진우, 서성현, 서연지, 송시연, 송채은, 양소정, 이나영, 이서은, 이어진, 이정빈, 이주엽, 이하윤, 이연경, 임시현, 정광호, 정재현, 정지은, 최지연, 최하늘, 최하연, 하윤철, 황세은. 네, 졸업하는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그리고 황예나 학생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중등부 졸업자 대표 이상현 학생, 강지석, 권유빈, 김바다, 김성민, 김수민, 김승진, 김예원, 김지우, 김호석, 박미소, 배성경, 유세현, 유연경, 윤다연, 이록기, 이민재, 이연재, 전소영, 정균, 천세림. 고등부 졸업자 대표 박창원, 구지은, 권용훈, 김기태, 김도영, 김시훈, 김유진, 김이름, 김재한, 김주연, 김찬식, 김찬희, 김하영, 신예진, 심수영, 안순민, 유병민, 이건명, 이수민, 전지혜, 정승현, 조요한, 주다빈, 황병하. 네, 졸업한 학생들 일어나 주시고요. 네, 수료증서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먼저 유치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료증서 유치부 김현준. 위 사람은 효성중앙교회 유치부 교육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6년 1월 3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초등부 황예나. 수료증서 초등부 황예나. 위 사람은 효성중앙교회 초등부 교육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6년 1월 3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중등부 이상현. 수료증서 중등부 이상현. 위 사람은 효성중앙교회 중등부 교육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6년 1월 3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고등부 박창원. 수료증서 고등부 박창원. 위 사람은 효성중앙교회 고등부 교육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6년 1월 3일 효성중앙교회 담임목사 정연수. 네, 이제 졸업한 학생들이 인사할 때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네, 자리에 내려가 주시고 졸업한 학생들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